농촌진흥청이 민간기업과 공동 개발한 국산 로봇 착유기가 우수한 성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만 수출이 성사되며 아시아 낙농시장 본격 진출의 교두보도 마련됐습니다. 최일 기자입니다.
착유 작업은 낙농가 전체 노동시간 가운데 약 40%를 차지할 정도로 노동력과 비용이 많이 드는 작업입니다. 농촌진흥청과 민간기업이 공동연구 개발을 통해 국산 로봇 착유기 상용화에 성공했으며 꾸준한 보급을 통해 전국 13개 농가에서 총 15대가 운영 중입니다. 외국산에 비해 약 60% 수준의 가격과 로봇 팔 개선으로 착유 시간을 기존 제품 대비 13.8% 단축했습니다. 실시간 유두 스캔 기술로 탐지 정확도를 99%까지 끌어올렸으며 4개 유두 개별 착유 기능을 통해 일부 유두에 이상이 생겨도 나머지 우유를 폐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젖이 짜지면 우유를 분석하고 분석된 결과에 맞춰서 우유를 분리하고 거기에서 분석 결과를 낙농가한테 보고해 줌으로 해서 소의 건강부터 생산까지 모든 전공정을 하나의 기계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게.
이 같은 성능을 인정받아 아시아 수출길에도 올랐습니다. 대만에 7대를 수출하며 아시아 낙농시장 진출에 교두보를 마련한 겁니다.
대만의 농가의 경우에는 대부분 한 우리나라보다 사육하는 두수가 한 2배 이상 됩니다. 그래서 노동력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로봇 착유기를 활용을 하게 되면 대만의 농가에서도 낙농가에서도 노동력이 많이 절감돼서.
농촌진흥청은 대만 등 수출국을 대상으로 지속적인 품질 관리와 현지 운영 지원을 통해 수출 확대와 글로벌 신뢰 확보에 힘쓴다는 방침입니다. OBS 뉴스 최일입니다.